<laughs> 네?
아니, 근데 그래서 사진 잘 나오는 거예요?
그러니까요.
아, 진짜.
<laughs> 갖다 들이대 드려야 돼요. <laughs>
저는 다른 데만 들이댔더니 거기다 들이대야 되는구만요.
예, 맞아요. 카메라다 들이대야지 뭐.
여기 채우는 데죠?
아, 전기차는 <laughs> 고생 좀 하시겠는데. 아, 끌바 모드가 있나?
그러면,
전기들 끌바 모드 있던데. <laughs>
이야.
일단 올라가는 데까지 가야지.
아, 타고 올라가는 데까지요? 아, 역시. 아, 자, go go, go go, go go. 빨리, 선수들.
다섯 개는 소리 시도하네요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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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, go go.
문은 5개예요. 문은 5개예요.
빨리.
5개, 나는 6개.
Go go, go go. 자, 타고 올라가는 사람. <laughs> 아, 왜 그래? 왜 그래?
아직 안 내렸어, 아직.
4개네요.
<laughs> 4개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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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
코너님 몇 개?
호핑으로 가, 호핑으로. 8개네요. 나이스. 나이스.
<laughs> 갈라고?
바퀴 큰 내가 바퀴
거기까지는 내가.
아, 29.
29.
응, 29, go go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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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? 이야, 역시. 역시, 짱이야.
바퀴가 크잖아.
29, 역시.
저기요, 맨투맨님.
아, 짐승이야, 짐승.
잘해주던데요.
으이씨.
아, 맞아요. 살짝 비밀이에요.